그러니까 이제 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지금 어 소비를 원래부터 조금 저는 이제 저희가 성향이 남편은 주유비 말고는 돈을 안 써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도 일단 저희가 집 그, 그 재정 관리를 남편이 해요.
네.
그러니까 재정 관리라는 게 딴 게 없고 그냥 저희 남편은 안 쓰자 주의예요.
아, 네.
네.
음,
근데 어쨌든 남편은 쓸 때만 딱 필요한 것만 쓰고 또 필요한 거 쓸 때도 저한테 이제 아, 굳이 그럴 필요 없다고 하는 저한테 항상 허락을 구해요. 이거 이거 얼마짜리인데 이거 사야 되는데
어, 네. 네.
네.
난 내가 그런 것도 아닌데
어, 되게, 되게,
네.
그냥 자기
근데 좋은,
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는 편이고 거의 없어요. 한 달에 한 번도 없어요. 필요한 거 산다라는 거가.
음, 음, 당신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음, 음. 저는 아예 엘리 카드를 갖고 다녀요. 한 푼, 한 푼 한 푼이 다 엘리한테 정보가 들어가고 있죠.
전 제가 신용카드 아 저는 또 우리 남편은 또 제가 쓰는 거에 대해서는 자기한테만큼의 디테일함을 이제 자존심인 건지 요구하지
네.
음,
않아요.
어, 네.
음, 어, 그게 좋은 거 아닌가요?
저희, 그쵸. 네.
네,
어?
저희도 그래요. 네. 믿는 거죠.
아, 나한테 말하지 마.
네.
자기 알아서 써. 자기 마음대로. 내가 아끼는 거는 자기랑 여- 최강이 그, 그 필요한 거 마음껏 쓸 수 있게 하려고 내가 아끼는 건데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음, 음. 오,
음,
그렇게 하는
멋지다.
어,
신용카드
음. 갑자기 자랑하시는 타이밍인 것 같은데.
신용카드를 쓰면 아닌데 신용카드를 쓰면
<laughs>
네,
쓰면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액수를 제 나름대로 책정을 해놓고 쓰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집에서는 제가 어쨌든 살림을, 그러니까 뭐, 뭐 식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제 카드로 쓰니까 남편이 쓰는 거는 보험료라든지 뭐 그냥 주유비라든지 그런 거, 핸드폰 요금, 뭐 통신, 네, 네, 고정비만 쓰는 거고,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지출을 아끼든지 이렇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네, 제가 그런 너무 이렇게 이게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고정비. 네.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콩콩 게 아니라 관리 같은 것을 제가 사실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음, 네, 네네.
제가 예전에도 이게 학창, 제가 학교 다닐 때도 아빠 용돈 받아 쓰고 뭐 이렇게 경제관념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그런 환경이 아니었어요.
음,
아르바이트도 안 해봤고, 그건 핑계일 수 있는데 어쨌든 제가 재정 관리하는 게 약간 자신이 없는데 남편이 관리를 하고 하긴 하지만 제가 이 생활비 면에서 조금 규모 있게 쓰고 싶은데 사실 이런 것들이 최강이한테 대한 그 교육과 이어지는 거기도 하고
음, 음,
네.
남편한테도 조금 더 심리적으로 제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남편한테도 좀 만족감을 더 줄 수도 있고 또 일하는 거에 대해서
네. 음,
음.
조금 더 이렇게 뭐 월급은 똑같아요. 똑같지만 뭔가 이런 여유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또 뭐 일단 소비를 좀 이렇게 진짜 언스쿨링, 언워킹 뭐 이렇게 시작한다고 한다면
음, 네. 네네.
잘 하고 싶은 거죠. 이렇게 무작정 아낀다.
음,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얼핏 듣기로는 몇 번 얘기하셨잖아요. 얼마의 생활비에서 얼마를 쓰고 어떻게 하고 뭐 제이디는 뭐 한 달 용돈이 얼마고 뭐 이런 걸 한 번씩 얘기하셨잖아요.
네. 한 달 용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도 안 쓰자주의예요.
아, 물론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그거를
제 남은 용돈은 이 줌 신청하면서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하셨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남편도 너무 그런 타입인데 그러니까 결국 진짜 저만 잘하면 되는 건데 제가 뭔가 이렇게 요이동 시작 이게 이게 하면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듣고 싶은 거죠.
네.
어떻게 어떻게 지출을 하고 어떻게 줄여 나가고
음,
근- 근데, 근데
어떤 부분에 대해서
뭐, 지금, 네.
되게 안 쓰실 것 같은데? 왠지?
엠마도 웬만큼 잘 하고 계실 것
어.
않아요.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거, 같- 그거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계신지 저는 좀
식비 식비.
예.
식비?
아, 그때 어제 그 인스타에 글 남겨주셨잖아요.
근데 식비는, 그러니까 저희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거 같아요.
네.
일단은, 어, 저희가 다른 가정과 어떤 부분이 다를까 생각을
음,
네네네.
해보면요. 핵심은 저는 딱 하나라 생각해요.
네.
기술이에요, 기술. 기술을 강화시켜요, 저희는.
네.
예를 들어, 식비를 놓고 얘기를 하자면, 자, 우리가 어쨌든 안 쓰자 주의니까 최대한 줄이자.
네. 외식을 안 하죠.
외식을 안 해야 되잖아요?
엠마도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네. 근데 외식을 안 하면은 먹고 싶은 거는 늘, 먹고 싶은 걸 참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저희는 그거를 기, 기술적으로 집에서 둘이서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기술을 끌어올리죠.
요리를, 예, 셰프처럼.
근데 요즘에 레시피는 다 공개가 돼 있으니까, 예? 그 백씨 아저씨 덕분에 얼마나 지금, 지금 풍요로운 레시피의 세상에 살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음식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이게 비주얼적인 거보다는 맛에 대한 부분은 정말 잡기가 쉬운 세상이에요. 밖에서 그렇게 따지면은 밖에서 먹은 거랑 맛 차이가 거의 없는데 사분의 일 값이에요.
음, 맞아요.
매번 저희가 체크를 해보면 딱 사분의 일 값이에요.
네.
평균적으로.
음,
그러면은 사실 그만큼 벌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근데 풍요롭기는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쵸. 네.
네.
예, 그래서 기술로 우리가 시- 식비 같은 경우도 결국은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풍요로움은 비슷한 상황.
네. 음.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줄이고 막 괴로워하면서 막 이게 아니라, 예.
네. 모, 모든 부분이.
근데 기술을 빼버리면 답이 안 나와요.
네.
저희가 얘기하는 걸.
좀 더 구체적이고 전문적으로 좀 이렇게 들어갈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영역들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식비가 그렇고, 의, 의복비, 패션 쪽에 관련된 의식주에서 의에 해당하는 거, 거기에 이제 미용도 포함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미용실에 간 지 십 년, 십 년 넘었죠? 십 년 됐죠?
네. 지금 저희 가족들, 로니, 로기, 그 다음에 이제 아빠, 엄마 이렇게 있잖아요. 네 명이서,
거의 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머리를 뒷머리 빼고는 옆에 제가 스스로 밀어요. 예, 이 머리가 너무 길다 싶으면은 이 긴 머리 자른 것도 제가 직접 자르고요.
네네.
예, 옆에 스스로 밀고 뒤에 살짝 정리하는 것만 엘리가 도와주거든요.
음.
엘리도 마찬가지로 엘리 머리는 엘리가 깎아요.
근데 저는 상해, 상해에서부터, 예,
에?
예.
거의 뭐 한 십오 년 이상 저는 계속 제가 잘랐어요.
근데,
제가 자르고,
아니,
근데 이게 미,
근데 배우진 않았거든요?
네, 헤어 디자이너는 아니잖아요.
네, 아니죠.
예. 이 유튜브에 보면 다 나와요.
헤어 디자이너 아니죠?
근데 유튜브, 맨 처음에 제 머리는 제가 이제 스스로 잘랐어요.
<laughs>
상해에서부터. 왜냐면 중국에서 미용실을 도저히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르다가 점점 제 머리는 이제 제가 자르는데 이제 아들 머리하고 남편 머리도 어떻게 좀 시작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건 조금, 좀, 조금 더 전문적인 영역인 거예요. 근데 네, 유튜브나 그 인터넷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요.
남의 머리니까. 예.
너무 잘 나와 있어요.
예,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공부를 했죠.
그리고 사, 사람들이 의외로 몰라요. <laughs>
아, 네, 다 아주 유명한 미용실 다녀온 건 줄
몰라요. 아니, 아니,
예.
알아요.
아니, 그때 뭐 바리깡 뭐 구입해서 애기들 뭐 한다라는 그 그래서 보긴 봤는데 저는 이제 엠 누구지 엘리 머리만 샵에서 하고 이제 세 명만 엘리가 했고 이런 건 줄
네네. 아, 아니요. 제
아,
알았어요.
머리를 가장 먼저 제가 자, 자급자족으로 했죠.
아, 그럼요. 예, 저희, 저희는 굉장히 평등한 가정이라 엘리 머리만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유, 그럼요. 큰일 나요.
예. <laughs> 안 돼요.
아니, 그리고 제가 가고 싶지도 않고. <laughs>
그래서 조금은 뭐 기장이 뭐 삑사리가 나더라도 사람들이 잘 몰라요.
맞아요. 아,
그렇게까지 눈썰미 좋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해당 업종에 일하는 분들은 알 수 있겠죠.
그럼요. 그쵸, 그쵸.
근데 그들 외에는요, 그거 알고 있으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음,
거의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내 머리부터 조금씩 기장 관리하는 거, 숱치는 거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해보다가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엘리한테 엘리 입장에서는 제가 남의 머리니까 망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난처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모자 쓰면 된다. 백 번만 망쳐라. 백 번만. 백 번만 망치면 되겠지 했는데 뭐 몇 번 하면서 뭐 삑사리도 나고 뭐 밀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금방 잡혀가지고 이제 제가 딱 좋아하는 헤어스타일을, 이게 또 그게 있어요. 민감하잖아요, 제가.
네.
네.
미용실을 가면 마음에 드는 미용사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막상 만나잖아요? 또 그 사람이 퇴사를 하거나 하면 또 그 사람 만나기까지 너무 오래 걸려. 근데 엘리가 이제 제 머리를 깎아준 뒤로 처음에는 좌충우돌하는 게 잠깐 있었지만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라는 걸 발견했잖아요. 계속 옆에 있잖아요.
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laughs> 얼마나 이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처음에 헤어스타일이 조금 바뀌었어요. 뭐 이렇게 이거보다 좀 더 짧다가 근데 이제 점점 점점 기르면 또 묶어요.
예.
그러다가 다시 한번 좀 더 짧게 자르고. 그러니까 이제 계속 자르다 보니까 스타일도 잡아 나가는 거예요. 자기한테는 이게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혹은 본인이 또 편해야 돼요.
음.
본인이 또 이렇게 관리를 하기에도 또 괜찮아야 되니까. 제 머리는 제가 알아서 뭐 드라이를 하든 뭐 알아서 해도 되고, 그, 근데 이제 남의 머리는 제가 그때그때마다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좀 편한 머리를 찾아 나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엘리가 이제 뒷머리 깎아달라고 하면은 제가 깎기도 해요.
아, 제가 뒤를 가끔 자르기 너무 힘들어요.
저 힘들잖아요.
옆이랑 앞은 자르는데 보이진 않으니까요.
예.
그래서 가끔 해달라고 하는데, 어, 곧잘 하던데.
네. 그 저도 이제 유튜브 보고 그 딸머리 제가 도전해가지고 이제 딸 단발로 긴 머리 자르는 거 제가 또 해보고, 뭐 물론 하다가 하다가 이제 처음에 너무 잘못 잘라가지고 헉 했는데 아이 뭐 에라 모르겠다 머리는 잘하는데 뭐 그러고서 그냥 잘랐죠.
네, 단발로 처음. 네.
근데 제가 그 깎아먹은 잘못 깎아먹은 부분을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아, 몰라요.
물론 엘리는 엘리는 아는데 같이 뭐 저희 이제 부모님 만나거나 사람들 만나러 다닐 때 누가 머리를 이렇게 뭐 보질 않으니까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금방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뭐 까짓 거 뭐 모자 씌우면 되는 거다 생각하면 그것만 해도 이 비용이 한 달에
맞아요. 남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또 미용실 가잖아요. 그리고 저도 커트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이렇게 좀 쳐줘야 되거든요.
이게 삼 인 사 인 가족이 기본적으로 나가는 게 그쵸.
네, 한 십만 원 이상, 뭐, 이, 뭐, 비싸게는 이십만 원까지도.
싸가, 싸게 나가도 사, 오만 원.
네, 그러니까 세 명까지, 세 명이 이제 합치면.
예. 그쵸. 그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는 게 훨씬 낫죠.
그래서 그런 비용부터 시작해서 또 옷 같은 경우는 저희,
예.
의복비는요, 의복, 옷값.
예, 의복비는
또 거의 안 샀죠?
네, 네.
네, 저희도 거의 안 사요. 특히 제이든 옷은 아, 언제 샀는지 <laughs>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저는 그 옷이,
<laughs>
저희 남편도요.
네, 옷이 그 캐리어에 딱 들어갈 수 있는 정도밖에 없어요. 예. 큰 캐리어, 아주 큰 캐리어에 어? 그 정도에 꽉꽉 눌러서 담을 수 있을 정도?
네네네.
옷 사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요.
처음에 이제 예전에 제가 이제 결혼하기 전에는 옷이 정말 많았어요.
저도 많았어요, 그때는.
제가 또 이제 패션 쪽에 있고 또 그거에 관심이 유독 많았기 때문에 옷도 많이 사고 소품, 가방, 뭐, 뭐 신발 너무 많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어, 그렇게 라이프 생활을 하, 하다가 이제 제이들을 만나고 점점 이제 저희가 이제 언스쿨링을 하면서 저도 이제 소비를 줄이고 또 이제 저희 이 생활 자체가 미니멀 라이프로 이제 바뀌면서 예전에 입던 옷들을 버리지 않고 예전 정말 십오 년 전에 입은 옷도 아직까지 입거든요, 저도. 그거를 조금씩 리폼해가면서 입어요, 저는.
리폼 어떻게 뭐 재봉틀 가지고 이렇게 진짜 집에서 하시는 거예요?
예전엔 손바느질로 했죠.
예, 예, 예전엔 재봉틀이 없어서 손바느질로 거의 뭐 한 두세 시간 해도 뚝딱 만들고, 긴 옷은 조금 더 짧게도 만들고, 또 이렇게 넓, 넓은 거는 뭐 좁게도 하고, 그러니까 디자인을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관심도 있고, 그래서 넓은 옷을 좀 더 뭐 팔을 하나 없앤다든지, 좀 제, 제 나름대로 <laughs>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네. 이어붙이기도 하고. 하, 하다가, 근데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버리는 경우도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이라는 거는 시작하자마자 누가 잘, 뭐 누구나 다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겪잖아요.
그쵸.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시도하면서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기술이 또 익혀지는 재미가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리폼이라든지, 그러니까 적게 사는 건 너무 당연한 건데 리폼을 하다 보니까 참 제가 옆에서 봤을 때 재밌는 게 주변에 친구들이 안 입는 옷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면 엘리가 자기 옛날 옷하고 그 옷을 싹둑 잘라가지고 한번 한번 그냥 되게 단순하게 밑에를 쑥 잘라가지고 위, 위랑 밑을 얘를 붙인 거예요.
합쳐요.
상의 옷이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준 그 옷이 뭐 명품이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넷대루가 이제 붙어 있는 거죠, 거기에. 근데 이게 그냥 쑥 잘라가지고 바느질을 이제 잘 해놓으니까 뭐 그냥 산 거 같이 보일 거 아니에요. 리미티드 에디션인 줄 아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이거, 어, 어, 어느 나라에서 샀냐며 막 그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분명히 안 파니까 그 물건은. 그래가지고 막 다들 막 엘리한테 와, 너는 너 남편이 얼마나 부자길래 리미티드 에디션만 입냐.
그래가지고 야, 이게 내, 내 때로는 웬만하면 안 버리고 그냥 입는 것도 되게 좋겠다 막 얘기까지도 하고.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 저희가 리폼,
근데 그거는 어, 패션 감각이 도움이 되겠다, 그죠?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옷을 리폼하는 거나
도움도 많이 돼요.
예.
네.
하나를 사더라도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왜
네네.
네.
옷이 감각 없는 사람들은 이것저것 사도 입을 만한 옷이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그래서 한 번 살 때 가장 베이직한 물건을 사야 돼요. 뭐 이렇게 자켓을 사더라도 막 뭐 자켓의 디자인을 아주 심플한 디자인을 사면 그게 또 이렇게 유행이 안 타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리폼할 때 그 심플한 디자인을 리폼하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막 이렇게 뭐 모자가 달렸다든지 아니면 여기 레이스가 좀 달렸다든지 뭔가 그런 구조가 좀 복잡한 거는 리폼하기도 힘들고 유행에 또 민감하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그런 옷은 안 사요, 제가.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
아이들도 그렇고.
좀 그 옷만 입어도 완성된 옷. 그런 게 편리하잖아요.
그쵸.
코디를 할 필요 없이 그 옷만 입어도 완성되는 옷들이 결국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완성은 코디로 완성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이 옷 하나를 사면 나는 너무 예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단순한 옷을 사서.
이 옷을 딱 보면 되게 심플한 옷을 사야 돼요. 그 다음에 가방과 뭐 액세서리로 좀 더 포인트를 준다든지 컬러톤을 조금 더 뭐 이렇게 집어넣어서 포인트를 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아이들 옷 살 때도, 근데 아이들은 계속 커가잖아요. 그러면서 옷이 작아지고 뭐 물려받는 옷들도 있지만 아이들 옷 같은 경우에는 작아지고 이러면 너무 요란한 옷을 사기 시작하면 그런 옷들은 리폼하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애들 옷은 오히려 더 심플한 옷을 사요, 저는. 그래서 그걸로, 네, 그래서 리폼을 해서 완전 다른 옷으로 또 입히는 게 되는 거죠.
완전 베이스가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아져도 리폼하기 편한 거를 저는 계속 생각하니까 한 번은 딸이 이제 좀 네 살 땐가 다섯 살 때 여자아이다 보니 이런 레이스 달린 옷, 막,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엘사 옷. 이런 게 너무 입고 싶었나 봐요. 근데 저는 레이스 달린 옷을 최대한 안 사거든요. 근데 아이들의 로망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레이스 달린 옷은 제가 이렇게 얻어서 이제 그 레이스로 또 이제 리폼을 해가지고 그 옷에다가 이렇게 붙인다든지 요 정도 리폼은 조금씩은 해줬었죠. 근데 개인적으로 살 때는 되도록이면 심플한 걸 사는 거예요. 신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조금 그렇게 하다 보니 어, 어떻게 보면은 많이 사지 않게 되고 기존에 있던 거를 계속 사이즈를 조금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해가면서 아이들도 지금까지. 그래서 그거를 또 아들이 또 패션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아들이 또 요즘 엄마 옷과 자기 옷을 이렇게 섞어서 리폼해서 또 만들어 입기도 하고 온 가족이 지금 자급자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옷을, 옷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옷이 누구한테 내가 입던 옷을 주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 상대, 사주는 게 아니라 입던 옷을 준다 그러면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그쵸. 어. 준다는 거는 좀,
근데 이제 우리가 리폼을 해서 입는다라는 것을 주변에다가 이제 알리니까 주변에서 어, 이 옷 줘도 돼?
음, 서로들 주려고 해요. 음,
이거 버릴 건데 줄까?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겨서 흘러오게 되는 경우가 또 되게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친구들이 얼마 전에도 중국 친구가, 한국에 살던 중국 친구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중국으로 가면서 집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 옷장에 있는 옷들 필요한 거 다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가서 싹 털어왔죠.
네. 괜찮은 옷들 상당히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집집마다 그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주는 것만 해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네, 저희는 옷은 사실 뭐 저, 저도 약간 체형, 체형이, 그러니까 엘리한테 얘기하는 건데, 체형이 키가 크고, 그러니까 보통 쇼핑몰이나 이런 거에서 옷을 사면 이게 쉽게 잘 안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원래부터 옷을 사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고 해서 잘 안 사는 편이기도
네. 네. 네네. 음, 네.
음,
하고, 저희가 이제 올케, 올케가 큰 애들, 다 큰 애들이 이제 그 옷을, 최강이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 옷을 다 입거든요.
네.
돌려받아가지고.
네.
음,
그리고 사실 옷을 구매하는 일이 별로 거의 솔직히 없어요.
네.
얘는 그러니까 남편은 제 이름처럼 옷 사는 거 싫어해요.
네.
제가 초반에 신혼 초에 예쁘게 입히고 싶어가지고 기본 아이템을 몇 개 샀는데 아니 끝까지 안 입는 거죠.
음, 네네. 오,
나와는 내가 원하지 않는데 사지 말라는 거죠.
네.
음,
근데 저는 또 그거 그거 하나 못 입어주냐 뭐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보고 그냥 집중해주고
<laughs>
예.
아예 안 사.
그렇죠. 돈,
근데 보통 모-
음,
뭐 돈 안 쓰면 좋죠.
모르는 사람들은 네?
네.
돈 안 쓰면 좋죠, 뭐.
네? 아, 예. 뭐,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근데 약간 와이프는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너무 신경 안 써주는 느낌이 드니까.
그쵸. 네, 그니까요. 좀, 그래도,
근데 그래서 저는 블랙 위주로. 잠깐만.
거절.
그래서 저는 블랙 위주로 입어요. 그래서 뭐 아무래도 티도 별로 안 나고 역시 블랙 베이스에 액세서리 조금 바꾸거나 이제 겨울 같은 때는 스카프 조금만 바꿔도 이제 분위기가 확 달라지니까 무조건 기본 베이스 블랙.
음, 음, 네네.
거기에 정말 액세서리의 색상을 살짝 준다든지 정도? 그리고 안경 한, 제가 봤을 때는 안경을 좀 내 맘에 드는 컬러 한 두어 가지만 갖고 있어도 그냥 그거죠.
음,
옷도 항상 그 옷인데 살짝 비슷한 근데 블랙 라인 거기에 안경 몇 가지의 색만 계속 바꿔줘도 안경을 안 쓸 때와 쓸 때와 그런 상황들이, 안경이 세 개면 이제 안 쓸 때 그 세 개를 쓸 때 네 개의 경우가 있잖아요.
음.
안경만 바꿔주고 있는데 사람들은 제가 되게 패션 용품을 많이 갖고 있는 줄 알고, 그러니까 제가 그 이런 상황을 통해 느낀 것은 그거예요.
그쵸. 그때마다 달라 보이죠. 음,
사람들은 의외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없다.
관심 없다. 어.
예.
음.
내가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내 옷의 아이템이 얼마나 많은지, 의상이 얼마나 많은지 다들 자기 혼자 생각하면서 남이 신경 많이 쓸 거라 생각하고 내가 막 사재 끼고 있는 거지.
신경 안 쓴다.
그거 다, 다 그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상한 공주병인 거죠.
맞아요. <laughs>
공주병, 왕자병인 거죠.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나한테 관심 없어요.
네.
저는 똑같은 옷에 안경만 바뀌었을 뿐인데 저희들은 옷이 되게 많은가 봐요. 이런 얘기하는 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음,
들으면서 와, 나한테 진짜 관심 없구나. 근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관심이 그렇게 없는 편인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들의 시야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요.
예. 근데 진짜 스타일리스트나 패션 디자이너급의 사람들은 그게 직업이니까 만날 때마다 상대방의 옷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보게 될 거고, 아, 이 사람은 옷을 그냥 심플하게 몇 개 옷 갖고 돌려 입네?
다 자기, 자기 만족이야? 음.
뭐 그 정도를 파악할 수 있는 거지. 그, 그런 능력이 있는 거죠. 직업병이니까. 그 외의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예.